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스크랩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. 여기에다가 에이파이브 사이즈고요. 엔하이픈 이번에 테임드데시드 앨범 스크랩을 해볼게요. 준비물은 이렇게 속지 두 장, 양면 다꾸 할 거니, 양면 스크랩 할 거니까요. 그리고 앨범, 그리고 앨범에 같이 있던 이런 스티커들 꼭 하나씩은 있을 겁니다. 그리고 가위, 이거 풀테이프, 풀 이렇게 있으면 준비 완료입니다. 먼저 이렇게 원래 세 가지 버전인데 두 가지 버전만 준비를 좀 해놨어요. 왜냐면 하나는 너무 좀 어두워가지고 밝은 느낌으로 좀 하고 싶은데요, 저는. 그래서 와우! 제가 이 앨범 사고 또 자세하게 보진 않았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좀 밝은 느낌, 밝은 느낌 해보려고 두 개 갖고 왔습니다. 저는 일단 제이님이나 성, 저기, 저기, 저기 정원님을 하고 싶거든요. <gasps> 와우, 너무 쓰고 싶다 이 사진. 근데 제가 조금 훑어보니까 제이님께 그래도 좀 쓸만한 스크랩에 적합한 이런 게 나오겠더라고요, 제이가. 오, 이거, 이거 괜찮은데? 일단 속지를 배경을 조금 있어야 되니까 이렇게 배경, 배경 될 만한 걸 찢어줄게요. 아, 엔하이픈 앨범 한 장씩밖에 안 샀는데 또 뜯으려니까 마음이 아픈데요. 그래도 뜯겠습니다. 아, 칼이 있어야 되네. 여러분, 칼! 준비물에 칼 추가할게요. 어, 잘 튀길라나? 나 지금 이 제본을 뜯고 있는 것 같은데? 일단 바다. 배경입니다, 배경. 오, 이 사진도 이렇게 쓰고 싶다. 이 사진도. 헉? 얘도 좋은데? 잠깐만. 이렇게 쓸, 배경으로 쓸 사진이 많을 때는 이런 것도 한번 살펴봐야 됩니다. 아, 너무, 너무 예쁘잖아. 아니, 너무 예쁘잖아. 아, 어쩔 거야. 배경으로 이 사진. 얘나. 헉! 어머, 여기는 배경 사진이 그렇게 많지 않네요. 이거 하면 너무 정신없으려나. 아니야, 이거 해야 돼. 어, 딱! 어머, 딱 에이파이브 사이즈야. 조금 작네요. 딱인데? 너무 딱인데? 이렇게 또 너무 딱이면 좀 곤란하거든요. 어머, 얘는, 어머, 얘는 그냥, 얘는 그냥 이, 이걸 속지로 써도 되겠는데? 왜 이렇게 잘 잘랐지? 어머, 이거 봐요. 완전 딱 맞아.
너무 딱 맞아, 어떡해. 속지가 필요 없고 그냥 이렇게 해도 되겠는데요? 아, 근데 그래도 이 구멍이 있는 게 나으니까. 하나는 이걸로 하고 하나는 아까 그 바다 사진을 하나 찢어야겠습니다. 네, 일단 이렇게 속지를 만들어줬는데, 그래서 이 글씨가 다 보일, 이렇게 보이게끔 설계? 보이게끔 하려고 했는데 어떻게 잘 안 됐네요. 그래도 괜찮아요. 이제 사진을 더 뜯어볼게요. 이렇게 좀 찢기 좋은 상태가 좋아요. 이렇게 이거 써야지. 이렇게 좀 아예 이렇게 상반신만 있거나 이런 거는 좀 힘들거든요. 다리를 일일이 다 이렇게 찢어야 되니까. 이것도 괜찮을 것 같죠? 근데 뒤에 사진이 겹치면 안 돼. 헉! Oh my god. 둘 다 너무 쓰고 싶어. 어떡해. 일단 잘라보고 더 어울리는 사진을 쓰면 됩니다. 헉! 미쳤다. 일단은 먼저 지금 선정된 사진들 이것만 먼저 이렇게 찢, 찢을게요. 지금 이렇게 세 가지만 찢어봤는데 이게 확실히 바다다 보니까 이 컨셉이 잘 안 어울리네요. 이 옷이랑 너무 안 어울려요, 배경이. 그래서 좀 고민이네요. 그래서 이 사진을 일단 약간 예상 배치는 이 사진을 이렇게 딱 가운데에 박고 이렇게 하고, 근데 이거는 너무 얘랑 좀 느낌이 비슷한 것 같아서 안 쓰려고 합니다. 바다 사진을 더 골라야 될 것 같아요. 확실히 배경이랑 이 바닷가가 잘 어울리긴 하네요. 이러다가 제이 사진만 다 찍겠는데? 제이 부분만 없어지겠는데 그냥? 어, 이미 없어졌네? 그리고 또 남는 거는 이렇게 가사지 갖고 왔거든요? 가사지에서 이런 것만 잘라서 붙이면 되니까. 또 얘를 찍고 오겠습니다.
지금 뭔가 상당히 잘못되어 가고 있거든요. 지금 이거 두 개를 찢었는데 뭔가 이상해, 이 찢김이. 이거는 그래도 뭐 이렇게 한다고 한다 치면 뭔가 이상해. 어쩌면 좋아. 아무래도 이 앨범을 다시 빌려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, 이런 폴라로이드 사진 없니? 제이는 폴라로이드 사진 없어요? 이게 다냐? 아니, 아니, 저기요. 아니, 이렇게 왜 없냐고! 지금 성훈이도 폴라로이드 있고, 정원이도 있고, 얘 제이크도 있고, 있는 멤버 없는, 이렇게 있고, 니키도 있고. 젠장할. 뭔가 일이 상당히 잘못 되어가고 있습니다. 어쩔 수 없이 이 사진을 써야 되나? 이 사진을 일단 이렇게 반 잘라서 사용해 보도록 할게요. 일단 모르겠으니까 일단 냅다 붙여봅시다. 일단 뭐 어떻게든 되겠지 이런 심정으로 이렇게 원래 수습하는 거거든요. 다꾸나 스크랩이나 일단 저지르고 수습하는 게 낫지 않을까. 수습이 나아요. 뭐든 이렇게 뭐 어떻게 아 잘해야지 이렇게 생각하다가 아 어떻게 잘해야 되는데 잘해야 되는데 걱정만 하다가 끝나버려요. 그러니까 일단 망해도 돼. 망해도 되니까 일단은 막 하는 겁니다. 물론 그런 어, 막, 막 하는 그 상황에서 스트레스를 물론 받을 수가 있어요. 괜찮습니다. 스트레스 받아도 돼. 재밌으니까요. 그리고 스크랩 할 때는 이 구멍을 뚫을 걸 잘 유의를 하시고 이렇게 얼굴 뚫어버리면 안 되잖아요. 그러니까 구멍 뚫을 걸 유의해가지고 잘 배치를 하셔야 됩니다. 하고 이거는 좀 여기다가 해야겠다. 이거는 아무래도 여기가 낫겠죠? 제가 스크랩을 굉장히 오랜만에 하는 거라서 감을 다 잃었네요. 원래부터 감이 있던 건 아니, 아니지만 제가 이걸 한 유월 달에 좀, 유월, 칠월 달에 조금 하다가 지금이 십일월 말이니까 거의 반년 동안 스크랩은 안 하고 다꾸만 했어요. 이렇게 머리가 잘리지 않게끔 붙여줍니다. 하고 왼쪽. 왼쪽이 문제거든요, 지금. 어, 너무 안 어울리잖아. 아닌가? 이쪽 배경에는 어울리는데 괜찮은가?
이것도 너무 또 뜬금포인데. 너무 뜬금포야, 이 단체 사진. 그냥 안 어울려도 여기에 배치하는 게 나을까요? 아, 근데 너무 안 어울려. 일단은 이거는 여기에 괜찮을 것 같긴 하거든요. 스티커를 좀 활용해볼까? 스티커는 근데 이것도 수습할 때 <laughs> 사용을 해야겠어요. 일단 그래, 일단 붙이자. 고민할 시간에 고민보다 고라는 방탄 노래 아시죠 다들? 고민보다 고라는 노래처럼 일단은 고 하자. 제가 요즘에는 또 엔하이픈 이 그룹에 빠졌거든요. Give and Taken 때는 관심 없다가 Drunk Dazed 때도 관심 없었어요. 그냥 어, 노래 괜찮네. 근데 심지어 Drunk Dazed 때도 어, 이 흰색을 안 잘랐다. Drunk Dazed 때 좀 늦게 빠졌어요, 노래. 그래서 그때는 무대 영상 좀 잠깐 찾아, 찾아보다 말고 그랬었는데 이번에 컴백하면서 사실 컴백하면서 또 이 Tamed Dashed가 막 그닥 딱 나왔을 때 제 스타일은 아니었거든요. 근데 듣다 보니까 너무나 좋아서 미치겠다. 그냥 사람을 미치게 만드는 노래 엔하이픈 테임드 대시드. 여러분 꼭 한번 감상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리고 아 이거 어떤 영상에서도 말했던 것 같은데 그 일본 노래 중에 엔하이픈 일본 노래 중에 Forget Me Not이라는 노래도 있어요. 아마 말한 것 같은데 그 영상을 올렸나 안 올렸나? 아무튼 그 영, 그 노래도 좋으니까 꼭 한번 들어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어, 살짝 망했다. 망한 것 같은 느낌이. <laughs> 이거 뭐야? 이 뚝 잘린 거 뭐냐고. 이런 스티커는 이런, 이런 걸 좀 가려주기 위해 존재하는 겁니다.
음, 이, 이건 뭐지? 이 스티커는 뭘까요? 그리고 뭐 가사지도, 가사지도 사용하면 되니까 큰 걱정하실 필요 없어요. 제가 제일 걱정하고 있긴 하지만요. 그냥 막 스티커는 붙여두도록 하겠습니다.
어디에 붙여야 잘 붙였다고 소문이 날까? 그리고 제이. 제이씨니까 제이 스티커. 이 공백에 붙여주도록 할게요. 엔하이픈 참 이름도 잘 지은 것 같아. 엔하이픈이 최근에 콘서트, 아, 팬미팅. 팬미팅 맞죠? 팬미팅 했는데 다들 알고 계시나요? 엔진이 아니라면 모르시겠죠? 일단 좀 이 뒤에 이런 거, 이런 거 좀 자르고 오겠습니다.
자, 이렇게 잘라왔고요. 제가 좋아하는 가사랑 제이 파트 가사랑 이것밖에 안 잘랐나 내가? 오늘 스크랩은 조금 허전한 감이 제가 원래 하던 거랑은 비교하면 조금 허전하긴 해요. 오랜만에 해서 그런가? 근데 뭐 여백의 미 이런 것도 하나이니까요. 이거는 어? 몰랐어. 몰랐어. 어디 갔어? 몰랐어. 제가 자른 어? 몰랐어. 어딨니? 여기, 아, 여기 있구나. 제가 이번 앨범에서 가장 좋아하는 노래는 Attention Please랑 사실 다 좋은데 몰랐어도 좋고 타이틀곡도 좋고 Upper, Upper Side Dreamin'? Upper Side Dreamin' 이 노래도 좋고 거의 다 좋은 것 같은데요? 그리고 타이틀곡에서 제이 파트,
나 같은 고민에 갇혀있는 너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.
이 파트 한 제이가 목소리도 좋고 춤도 좋아. 그리고 이 사진은 보면 볼수록 무신사 모델 같지 않습니까? 너무나 무신사 모델 같아. 그리고 이거는 몰랐어의 좋아하는 가사. 내 우주는 사라져가고 하나씩 너로 채워져. 이거는 정원이 파트인데 음색이랑 멜로디랑 가사 너무 좋아요. 약간 이렇게 흰색이 있으면 좋을 텐데 다, 더, 다 너무 주황색이다. 테임드데시드 도입
길들여지면 되나 날 매료한 욕망의 그 섬광. 꿈은 아름답게 더 취하게 추하게 모습을 바꿔 엄마 어가가사 불꽃에 사로잡혀도 너 사는 결과는 지금 알 수 없어. 뜨거운 심장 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 I can't stop me like summer.
다 했습니다. 끼워볼게요. 이 쓰레기 좀 치우고.
짠! 오랜만에 했다 정말로. 약간 좀 이 부분이 허전하긴 한데 괜찮아요. 받아보세요. 모래사장 보시라고요. 짠! 완성. 엔하이픈 제이씨. 근데 <laughs> 약간 좀 안 어울린다, 조화가. 약간 그런 걸 뭐라 그러지? 언매치? 언매치라 그러나? 약간 좀 불협화음 같은 느낌이 있는데요. 그래도 만족합니다. 오랜만에 했기 때문에 재밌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